시작했나요? Come in, come in.
일단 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세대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아유, 그렇지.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나 진짜
일단 뭐 고맙다는 말밖에.
맞아.
저희 세븐틴이 1위를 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캐럿들이 만들어준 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제가 그래서 캐럿이 가장 고맙다고 말했잖아요.
네.
네, 진짜 제일 고마운 우리 캐럿들. 여러분 울지 말아요. 왜 이렇게 처져 있어요?
아, 너무 지금
얼떨떨해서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다른 그러니까 저는 무대에 서는 것보다 솔직히 말하면 아까
약간 긴장.
이게 더 긴장되지 않았어요?
엄청 아까 승관이랑 붐붐 들어가기 전에 손이 땀이 왜 이렇게 나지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진짜로. 와, 일단은 한 명씩.
네, 수상소감 말 못한 친구들이 있으니까 한 명씩.
네, 자,
네.
준영부터.
제가 하트 누르고 있겠습니다.
준영.
제가 하트 누르고 있겠습니다.
하트 담당 준영부터 얘기하는 시간.
1위라니 참 진짜.
하트 담당 에스쿱스.
뭐 일단 오늘 1위는 일단 오늘 1위 살짝 상상 못했어요.
조금만 크게, 목소리 크게. 네.
뭐 우리 여기서 1위 받을 수 있는 거는 우리 캐럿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까 그 1위 대기실에서 1위 중국어 소감할 때 내가 너무 흥분해서 약간 말이 안 되는 말을 <laughs> 많이 했어요.
네.
아, 진짜?
네, 그래서 네, 좀 살짝 조금 진정을 시키고 뭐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뭐 중국어 제대로 소감해 하겠습니다. 네.
한국말 잘하네.
아, 네. 안녕하세요, 도겸입니다. 일단 아까 1위 후보가 나올 때부터 너무나도 정말 감사드리고 진짜 흥분이 됐었는데 여러분 때문에 <laughs> 진짜 뭘 못 가늘었어요. 못 가늘었어요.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캐럿들에게 너무나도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 이렇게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그 마음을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정말 그냥 감사하단 말밖에 너무 안 나오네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진짜 너무 신기하고 기뻐가지고 아까는 너무 많이 울었는데 저희 캐럿들이 너무 고맙고요. 진짜로 저희가 데뷔한 지 이제 1년 반이 됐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계속 더 성장하는 그런 그룹 되겠습니다. 우리 캐럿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아, 진짜 오늘 1위 할 수 있었던 건 너무나 당연한 소리지만 전부 다 캐럿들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앞으로도 계속 보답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세븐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멘트 하나 더 해도 될까요? 네. Thank you so much for all your support. It's all because of you we were able to win first prize at this program. We won't let you down. Yeah, thank you all for your support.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컴백한 지 두 번째 주거든요.
크게 크게 크게
근데 이렇게 벌써 1위를 시켜주시고 정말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빨리 저희가 1년 조금 넘었는데 벌써 막 이렇게 큰 상을 캐럿분들 덕분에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한 것 같고.